안녕하십니까. 저는 경산 자인에 있는 황금알 부동산 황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북 포항시 북구 청하면 필하리라는 곳에 여기 단독주택, 전원주택 법원 경매로 나왔습니다. 예, 경매로 나와서 임장활동 포항까지 왔고, 예. 날씨가 환상입니다. 환상. 너무 더운데, 예. 그래도 요 주택은 요 옆에 소나무 숲이 있습니다. 소나무 숲이. 제가 영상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요 주택은 법원 경매로 나왔고, 지목은 현재 임야, 면적은 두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두 필지 모두 임야로 되어 있고, 현황은 지금 대지로 이용하고 있고, 앞에 한 필지, 제가 이따가 저 뒤에 가서 영상을 담겠지만 한 필지 임야는 도로로 이용 중이고, 지금 여기 집 앉아 있는 요 임야는 현황은 대지로, 예, 됩니다. 대. 면적은 564제곱미터, 약 170.6평. 그리고 뒤에 도로 부분을 이용하는 고임야는 4제곱미터 해서 1.2평. 두 필지 모두 해서 568제곱미터에서 171.8평, 약 172평입니다. 여기 주택 보이시지? 주택 바로 옆에, 예, 소나무 숲입니다. 건평은 84.63제곱미터에서 약 25.6평 해서 약 한 26평. 소나무 밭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주택 옆에 요 소나무 숲이 예, 좋아가지고 한번 영상에 담아보는데 이 솔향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진짜 덥거든요. 오늘 엄청 더워요. 엄청 엄청 더운데 여 도로니까 시원합니다. 그리고 이곳은 이렇게 주택이 이렇게 옆으로 나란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여덟, 아홉 채 이렇게 지어져 있네. 근데 그 중에 이 집은 소나무 바로 옆에, 숲 옆에 주택입니다. 여기 주택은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 주 용도는 단독주택, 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극하고 사용 승인 일자가 2020년 11월 17일이고요. 여기 이제 법원, 여기 이제 요 매물 사건 번호가 요 매물이지. 사건 번호가 2022 타경 1344 입찰 1은 2023년 8월 14일. 아, 제가 저 주택 쪽으로 <laughs> 영상을 비추니까 햇빛이 들어와서 덥고, 예. 아, 야, 소나무 숲 여 안에 너무 좋습니다. 너무 시원하네, 예. 향이, 솔잎 향이 너무 좋습니다. 여기 법원에, 지금 법원에서 감정 매긴 1차 감정가가 3억 1210만 6,100원. 그리고 1차 감정가입니다. 한번 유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2차 최저가 시작가가 2억 1,847만 4천원. 4천원입니다. 2차 최저가는 내부 구조는 평수는 저희들이 알아도 내부 구조는 경매건은 아내가 볼 수가 없네요. 그게 경매는 단점입니다. 장점은 싸게 매입하는 거, 단점은 안에 못 보는 거. 그리고 이곳에 이제 난방은 보니까 뒤에 이제 LPG 가스보일러, 가스통이 뒤에 그렇게 있더라고요. 그리고 수도는 확인하니까 상수도.
제가 이제 저 뒤쪽 도로변에 가서 영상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적도랑 위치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적도는 이렇게 보면 직사각형으로 이렇게 반듯하게 이렇게 생겼고, 또 한 필지 더 있습니다. 요 앞에 이렇게 있는데, 요 앞에 요 필지는 면적이 171평, 얘는 4제곱미터에서 한 1.2평 요렇게 두 필지로 요렇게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주택이 요렇게 똑같은 주택으로 한 8채 요렇게 되어 있고, 여기 남쪽 방향의 주택이 요렇게 전부 이렇게 도시인들이 여기 전부 이렇게 소나무 숲입니다. 소나무 숲인데 이렇게 주택들이 이렇게 전원주택 단지 내입니다. 그리고 요 경매 나온 매물에서 요 바닷가까지가 한 1.1km 직선거리 이렇게 떨어져 있고, 그리고 보면 여기가 월포 해수욕장입니다. 월포 해수욕장. 그리고 여기가 용두리 해수욕장이라는 곳입니다. 여기는 포항시 북구 청하면이고요. 극하고 여기 이제 북쪽 방향에 보면 요 경매 매물에서 여기 보시면 여기가 오션 힐스 포항 CC 골프장입니다. 예, 골프장이고, 골프장 여기 위치가 높아서 조망권이 여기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 view가 상당히 예쁘네요. 요 바닷가가 보이는 그런 골프장입니다. 예, 지적도는 이렇게 두 필지에서 네모 반듯하고, 예. 영상, 추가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뒤로 이동을 할 건데, 주택 방향은 지금 여기 정면 보이시잖아요. 정남향을 보고 있습니다. 거실 방향 정남향. 그리고 제가 북쪽 방향에 보니까 진출입이 상당히 용이합니다. 도로가 넓어서 예, 2차선을 접하고 있는 그런 주택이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뒤에 이게 난방이 아까 제가 LPG 가스보일러. 여기 이제 길, 여기 2차선 도로 여기 보니까 가로수도 다 소나무입니다. 여기는 동네가 다 소나무로 되어 있네. 예. 이게 이제 도로가 북측 방향으로 이렇게 2차선 도로가 나 있고, 주차는 여기에, 여기 전부 이제 아까 제가 두 필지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여기 디딤돌 해놓는 곳에 여기 지목은 임야인데 여기 주차장으로 이용을 하시고, 진입은 저 계단으로 올라가시면 되겠네요. 소나무 숲과 여기 바다도 되게 가깝더라고요. 예, 바닷가 인접해 있는 그런 예쁜 여기 포항 주택이 경매로 나와서 영상에 한번 담아봤네. 예. 제가 또 이제 지적도랑 위치 설명은 별도로 제가 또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예, 저는 경산 자인에 있는 황금알부동산 황소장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많이 부탁드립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